이제 다시 해볼게. 돌아가서 나는 여기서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우리가 하려는 게 뭐지? make board지. 여기다가 자유2라고 하고 free2라고 해볼게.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서 우리 이제 뭐 해야지? 그거 해봐야 돼. println 한 다음에 board.to json 해야 돼. 그 다음에 요거는 뭐야? 컨트롤 E 눌러서 create 하고 요거는 재빨리 string으로 바꿔야 돼. 어차피 string return 할 거니까. 이 상태에서 바로 다른 DTO를 보는 거야. 와서 여기서부터 복사해. 너네가 아마 여기까지 다 했지?
네.
그치? 그래서 가져와. 그 다음에 여기서 어차피 이 두 개는 필요 없지. 여기 필요 없고 이게 필드가 뭐야? name과 code지.
네. 코드.
Name, code. 자, 여기서도 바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고 나서 또 바로 실행을 해봐야 돼. 실행을 하면 어때? 잘 나왔지?
네.
그 다음에 이제 또 뭐 해야 돼? 다시 돌아와서 다른 녀석을 보는 거지. 다른 repository 보니까 어때? 다른 repository는 write 이거잖아.
네.
얘는 이게 해서 파일 여기다 얼린 다음에 뭐야? 땅에 묻었지. 그럼 우리도 이 두 개를 복사해서 여기다가 오는 거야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한 번에 하나씩만 해. 그러니까 얘는 주석 처리하는 거야. 그 다음에 여기는 당연히 board겠지.
코드.
Board, board. 그 다음에 요거는 to json 점한 다음에 to control space 치면은 자동 완성이 돼.
음, 음,
됐어. 자, 여기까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실행을 해보고 나서 뭘 해봐야 돼? 파일 생겼는지 보는 거야. 이렇게 정말 돌다리 건널 때마다 두들겨보고 건너듯이 이렇게 하는 거야. 자, 그럼 여기까지 됐지?
네.
생겼어. 자, 그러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하지? 이제 요걸 해야지. 요거 주석 처리 이거 풀어. 근데 얘를 만들어야 되지. 근데 귀찮아. 그럼 뭐다?
가져.
같이 가져와야지. 여기서 요거 두 개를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고 여기는 다 보드에 맞게 바꿔주면 끝이야.
그,
Board, board. 그 다음에 여기도 여기 보면은 요거지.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. 우리 요건 요거, 요건 요거 이렇게 바꿔야지.
아, 이걸 바꿔야 되는구나.
그치? 왜냐면 우리 이제 요거에 의존하기로 했잖아. 요거. 그 파일에 아무튼 알지 이거는?
네.
이렇게 해서 제대로 되는지 해보면 되는 거야. 자, 바뀌었는지 어떻게 한다? 여기가 바뀌어 있겠지. 이 파일을 지워볼게. 이 파일을 지우고서 다시 실행했을 때 생겼지 이제. 바뀌었다고. 그러면은 그 다음에 뭐 이걸 잠깐 격처리를 하고 다시 한번 실행해볼게. 이렇게 하면 뭐야? 얘에 의해서 두 번 호출되거든? 그러면은 이거 두 번 해서 3번 다 나왔지. 그 다음에 됐어. 그 다음에 자, 여기까지.